안녕하세요. 김어죽의 오박죽입니다. 일곱 번째 녹화본인데요. 오늘도 여전히 졸린지 깜빡 졸았습니다. 저도 모르게 쪽잠처럼 잤네요. 이런 황당한. 그래도 벙커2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재단법인 미르라고 들어봤는지 모르겠다. 정부가 주도해 세운 조직이다. 당연히 정부 재정이 투입됐어야 하는 일이다. 그러나 기업이 486억 원을 출연했다. 몇몇 기업에 물었다. 미르에 왜 돈을 냈냐고. 답은 내라니까 냈다. 그 비용을 왜 기업들에 떠넘기는가. 이 내용은 현대자동차가 대주주이자 전경련 소속 기업들이 대부분의 주주인 한국경제신문의 작년 2015년 11월 19일 김정호 수석 논설위원회 김영기사 일부입니다. 황교안 국무총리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유언비어, 위법 조치 대상 여기 있습니다. 김어준의 신고였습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샤일라의 군복까지 UAE 빛낸 김건희 여사의 외교 내조. 김건희 순방길에 든 가방 얼마인지 봤더니 대반전. 한 UAE 300억 달러 오일머니 유치. 윤석열표 세일즈 외교 통했다. 300억 달러 통큰 투자 유치 성공. 윤 대통령 UAE 순방 관련 포털에 뜬 기사를 보면서 피식 웃게 됩니다. 지금은 대통령 부인 가방까지도 화제 삼아서 기사를 쏟아내고 포탈에 걸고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 순방 때는 하도 순방 관련 뉴스 노출이 없어서 문 대통령이 순방을 갔는지조차 모를 정도였죠. 가끔 순방 관련 뉴스가 포털 메인을 장식할 때는 해리스 부통령, 문재인 대통령과 악수 후 바지에 손 닦아 그런 식이었죠. 순방 성과 보도도 그렇습니다. UAE와 체결한 300억 달러 MOU 이거 법적 구속력 없잖아요. MB정부 순방 때마다 외교 성과로 대서특필했던 자원외교 MOU 총 71건 중에 실제 본 계약 체결된 건 단 한 건에 불과했죠. 그러니까 아직 계약도 안 했는데 MOU만 쓰고 투자 유치 성공이라고 포털 메인에 노출된 기사들 보면 피식 웃지 어떻게 안 웃습니까? 적당히들 좀 합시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끝!